오전에 쿠팡이츠 정리하고 대청소 싹 하고 한시 돼서 먹는 아점입니다. 이건 거의 점심이네. <laughs> 점심을 먹어볼게요. 좀 먹기 애매한 시간이라서 먹을까 말까 했는데 오늘 여섯 시에 집들이라 여섯 시까지 안 먹으면 배가 너무 고플 것 같아서 그냥 차리는 김에 이렇게 맛있게 차려봤어요. 냉털. 원래는 서브웨이 먹을까 했는데 비도 많이 오고 서브웨이까지 가기 싫어가지고 음. 음. 진짜 이 파가 씹혀야 맛있어서 파를 많이 넣으셔야 합니다. 음, 맛있어. 그리고 내 사랑 총각무. 치즈. <laughs>
오늘의 집들이 음식은 요거는 그 신당동 떡볶이 타운에 닭발로 유명한 우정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서 매운맛 닭발 이 인분 포장해왔고 숙주랑 팽이버섯은 제가 따로 추가했어요. 야끼만두는 사천 원어치 포장해왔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영상 마저 못 찍었었던 냉제육 오늘도 만들었어요. 일 킬로그램예요. 네 명이 먹기에는 이것저것 있으니까 일 킬로그램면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놨고 여기에는 친구가 회를 사오기로 해서 회를 둘 거고 이거는 회에 얹어서 먹을 초밥밥 이렇게 차려봤습니다.
뭐야 이거? 아, 아. 저 물 한 잔. 매운 안 먹기. 아니고서는 답이 없대 그거는.
어? 어 진짜네.
내 친구가 그랬어.
어, 저, 저 맞긴 하네.
천마가 아니라 하도 저희 와이프가 있어서 내가 처음에 발령 갔을 때 개원이었거든. 영부 따까리였거든요. 영부 보죠. 근데
짠!
어쨌든 자자자자 또 노지가 흐려지니까 그 뭐지 형이 갔던 길이에요.
반주 나오기도 전에 생맥 한 잔씩 끝냈어.
기본이지.
멋있다.
이거야.
이게 반이 사라져. 대박이다.
맛있네.
음. 너무 맛있는데 소면이 덜 식혀서 미지근해.
왜 차가워요? 어, 어, 어. 맞아. 근데 양념 많아서 맛있다.
응, 맛 매콤해.
음.
짠.
좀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 형, 공수 찾아봐요. 누가 거기서 수사하고 누가 뭐라는지 백 퍼센트 다 검사들이
그게 네가 얘기한 실패 중에 하나야.
형, 냉정하게 얘기해서 그런 식으로 뭐든지 다 갈 수 있는 게 우리 베네수엘라.
그러면 너는 지금 네 얘기는
쌀떡이네. 맛있는 떡이네. 아, 뜨거.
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근데 어떻게 그래? 무슨 돈으로?
후라이드 어때?
제가 몰라요. 이 지랄하는 거고.
아, 치킨은 바로 먹어야 돼.
음.
너무 집안 몰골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선 저 이거 진짜 처음 먹어보거든요. 한번 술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짠, 뉴 소주잔. 진짜 귀엽죠? 이렇게. 약간 와인잔 같이 생긴 것이 짜리몽땅 해가지고 너무나 귀여운 것. 어, 딱 한 잔이다. 우리가 아는 일반 그 소주잔에 딱 한 잔 비율인 것 같아요. 제가 이 목 넘김으로 딱 알거든요. 딱 한 잔 비율인 것 같고. 아, 짬뽕 기대돼. 이게 엄청 후기가 좋더라고요. 머리가 맛있겠다. 와. 우와. 와, 맛있는데? 와. 와, 진짜 맛있다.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구만. 어, 진짜 맛있다. 아, 근데 국물이 없어요. 면을 빨리 먹어야겠어. 어머, 어머, 어머. 호박죽 파티다. 음. 맛있다.
음, 맛있어. 이 식은 냉장고 들어갔다가 이제 시- 시원하게 먹잖아. 그럼 맛있다. 되게 맛있다.
맞아.
이게 아침에 출근할 때 먹기 좋더라고.
음. 자, 덩어리가 살짝 씹히니까 더 맛있네.
아까 엄청 껍질 벗.
짜란! 오늘의 일요일 낮술 메뉴는 중식으로 준비해봤어요.
요거는 토마토 계란볶음. 처음 해보는 건데 약간 실패한 느낌. 요것도 가지튀김 한번 도전해봤는데 맛은 있을 것 같은데 눅눅해 보여요. 그래서 요거 두 개 좀 아쉽고 이거 두 개는 맛이 보장된 메뉴. 이연복의 목란, 짬뽕이랑 짜장면 준비해봤습니다. 이렇게 먹어볼게요. 오늘은 술도 중식에 맞춰서 고량주 준비해놨어요. 이거는 비율을 소주보단 좀 적게 해야 되겠지?
음, 딱 그 정도가 좋을 것 같다.
음, 요만큼. 짠!
짠! 음. 어, 맛있어.
비율 딱 좋아.
음.
어떡해, 걱정돼. 그거 너무 눅눅해, 근데.
음.
맛있어?
음.
뭐가? <laughs> 뭐라는 거야?
괜찮아.
음. 음, 근데 양념은 맛있다.
음.
근데 가지에, 어, 살짝 아쉽다. 근데 양념이 다 했네.
음.
음.
들어 잘했어. 음.
아, 케첩은 넣지 말걸.
어, 괜찮은데? 음, 괜찮다.
음. 야, 이거는 근데 맛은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긴 하다. 음. 아, 행복해. 나 짜장면 먹고 싶었단 말이야.
어때?
음, 별로다.
진짜?
음, 그냥 그래.
먹어볼게. 음. 미쳤다.
짬뽕은 진짜 쟁여놔야겠어. 해장할 때도 좋을 것 같아.
음. 아, 또 실하네.
어, 근데 내가 양파랑 새우는 더 넣었어.
헐.
튀었어?
음.
어디에?
가운데.
헐. 아, 진짜 oh my god이다.
짠.
짠.
짠!
짠! 어?
왜 얼어있지?
살얼음이다?
와, 너무 맛있겠는데, 슬아야?
그래.
와, 음,
맛있어? 근데 탔어, 빵이. 탄맛 나지?
음, 맛있지?
응. 음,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와,
이거 잔 예쁘지?
음, 너무 이뻐.
쿠팡에서 산 거.
얼마야, 네 개?
짠. 네 개 오천 원?
음,
아우, 소주 진짜 시원하니 맛있다.
음.
민지네 어머니가 해주신 고추장아찌.
어, 아, 나 지금 찍어야겠다.
와, 이거 진짜 대박 아니야?
진짜 맛있어.
그리고 진짜 매워서 내 스타일이야.
음.
어, 먹자마자 매워. 음.
정성이 너무 좋다.
아, 그니까.
갈비가 원래 굽기 힘들잖아.
응.
와, 닭이 엄청 통, 통통해.
음, 그 양념 맛있어 보여. 어, 진짜 맛있다.
맛있어? 다 봤어?
헐.
음.
뭔가 또 맛이 변한 것 같아.
그래? 아, 떫다.
어, 어.
떫어졌다. 그땐 안 떫었어.
와, 신기하다.
그래서 내가 한번 먹어볼게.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음!
맛있어?
크림치즈 같아.
헐.
음, 가운데 보여드리고 싶은데. 짜잔!
헐.
맛있지? 근데 뭔가 이렇게 곁들여야 맛있을 것 같지?
음, 음, 음.
이거를 딱 이 치즈 올려가지고 먹어볼게.
음.
맛있을 것 같아.
헐, 이렇게 슬어요.
음! 와, 여기다 올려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음. 헐, 딸기찜.
아, 딸기잼도 있으면 맛있겠다.
음.
딸기잼 먹을래?
아니?
응, 즐거웠다. 음, 이건 이게 아쉬워. 사자마자 바로 먹어야 돼.
맞아.
음, 근데 맛있어.
음.